저는 토마토 파스타를 할 거예요. 일단 면을 먼저 삶을게요. 면을 먼저 삶을게요. 자, 스파게티 면은 칠분면을 할 거고, 일단은 밭에서 우리 엄마가 만, 엄마가 재배하신 양파, 파를 썰 겁니다. 썰어서 넣어둘 거고요. 음. 오늘은 마늘을 안 넣을 거예요. 마늘을 안 넣고 파하고 그냥 양파로만 만들 겁니다. 자, 그리고 토마토하고 조개 이렇게 준비해서 세팅을 하겠습니다. 토마토, 토마토는 한 열 개만 넣을 거예요. 토마토가 이게 구기자 토마토라고 모양이 좀 약간 하트 모양처럼 생겨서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. 음, 딴딴딴. 토마토를 잘 씻어서 그릇에 담아 놓을 거예요.